영씨.
예, 안녕하세요.
네, 우와, 이게 뭐예요?
열무요.
열무가 이렇게 자랐네요.
예.
네.
뽑을 때 됐네요.
네.
근데 이 가운데는,
네. 가운데는 좀 작네요.
가운데가, 야, 이 가해지, 이거 가해고. 여기가 복판이가 가운데가 크네요.
네. 영희씨 뽑고 있네요.
네, 이 정도면은 큰 거는 크고 좀 작은 거는 작고, 이 정도는요, 되거든요.
네. 아, 그거는 좋네요. 네.
근데 옆에 이 어르신이 너무 작으면은 열무김치를 담으면 양이 작단다요.
네. 네. 아, 숨이 죽으니까요.
오케이.
네.
그래서 했는데 그냥 작은 거는 놔두고요.
네.
그 다 안 올라온 게 있네.
네. 아, 작은 거는 이번에 놔두고, 예, 큰 것만 한번 뽑을게요.
예, 자기가 자란다요 또. 이거 보세요.
예.
치 가지고 요 치 가지고 요 올라오지요.
네. 아이고, 예, 비좁아요.
너무 비자바가 너무 치 가지고 못 올라오는 거는 못 올라오고, 야들이 또 그 덮어놔면 커지거든요.
예, 예. 네.
그러면 되겠네요.
네. 이것도 벌레를 좀 먹었네요.
벌레 달라들어요. 그래서 덮었잖아요.
아,
일어나면은 야가 자라면은 다시 또 그때 하면 된다.
네.
요 좀 나가나.
열무는 심은 지는 얼마 되셨죠?
적어놓은 거 봐야 됩니다. 한 달은 넘었을걸요.
아, 한 달 넘었어요?
예.
저희가 적은 거 보고 한번 자막에 넣도록 할게요.
예.
네. 오늘은 그러면 다 수확은 안 하네요.
아, 그리고 이거 좀 큰 거로 나가 놔두고요.
네. 네.
요런 게 딱 좋거든요. 뿌리도 먹고.
한번 보여주세요.
예, 예.
네. 이렇게 작은 애들도 있네요. 중간중간에요.
그러니까 못 커서 그래, 치가지고.
치어가지고 영양분을 못했네요.
예. 그렇죠.
네. 그럼 이런 애들이 이제 넓게 방을 만들어주면 어떻게 해요?
쑥, 쑥, 쑥 크지요.
슥슥슥 큰가요?
예.
네, 잘 됐네요. 한 번씩 이렇게 보고 솎아줘야 되겠네요.
그래요.
맞아요.
예.
네, 이렇게 열무가 많이 완성이 되었네요.
예.
저게 한 번, 두 번 더 먹을 수 있겠네요.
한번, 요거 한번, 요거 한번.
네, 두 번 먹을 수 있나요?
네.
네, 이제는 열무 못 심어요?
심으면 돼요.
아, 그래요?
수고했어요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네.